시간 밤 11시 반. 22월 24일 밤 8시 35분.
네, 여러분 리카입니다.
<laughs> 한 새벽 4시까지 버틸 건데 이거 잘 때쯤 꺼놔야 할 것 같네요.
매복차리예요.
새벽 4시쯤에. 2시. 현재 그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. 시각 새벽 1시. 나 홀로 집에 2부 시작. 지금 너무 졸려서 눈도 제대로 잘 안 보이고요. 겨우 켰습니다. 2시에 다시 켤게요. 시간 새벽 2시. 시각 3시. 잔서는 자다 깼는데 무릎을 제가 깨워서 겨우 일어났습니다.
피곤해.
밤샘 끝났습니다.